나 어제 어, 형님과 함께 좋은 시간을 가졌어. 똑같은 이야기를 들어도 배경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 형님이 이제 집에 가까이에 거주하고 또 사교적이면서 또 건강하시다면 어, 나 형님과 함께 좋은 시간을 가졌어 라는 말은 그냥 일상적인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런데 형님이 멀리 거주하시고 또 관계가 틀어져 있었다거나 심지어 몸까지 아프시다면 나 형님과 어제 좋은 시간을 가졌어 라는 이 말은 기적입니다. 오늘 요한복음은 오병이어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한 가지 특별한 배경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먼저 어, 이 일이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서 일어났다고 이야기합니다. 벳새다라는 건데요. 그 벳새다라는 지역이라 이야기하지 않고 굳이 디베랴라는 이 티베리우스라는 황제의 이름을 딴 그 도시의 이름으로 지금 이 사건이 어디서 일어났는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로마의 식민지가 된 유다, 즉 가난하고 억압받는 유다 백성이라는 배경을 부각시킨 것입니다. 우리도 매년 명절을 맞이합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또 가족마다 명절의 의미는 서로 다른 것 같습니다. 어, 여느 때 같이 모이면 화목하고 즐거운 명절도 있기, 있지만 반면에 어떤 가족에게는 갑작스러운 병환이 닥친 명절일 수도 있습니다. 경제적인 이유로, 관계적인 이유로 정서적인 불안을 경험하는 그런 명절도 있습니다. 돈, 건강, 자식 이런 문제가 가족을 장악해서 다투고 짜증나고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는 그런 명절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 즉 우리들의 특별한 배경, 그 중에서도 식민 통치와 같이 연약함이 발견되는 그 지점에 우리와 함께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병자들을 고치는 표적을 보여주셨다고 본문은 설명합니다. 아프고 힘든 자리에 손을 얹는 분으로, 식민 통치를 받는 백성 중에 한 사람으로 그들 가운데에 계신 것입니다. 서로 다른 고통스러운 배경을 가지고 있는 큰 무리 가운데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온사랑교회 성도님들, 오늘 우리만의 이 특별한 명절에 예수님이 함께 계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가 의도적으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굉장히 연약한 존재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몸이 아픕니다.
잠만 잘못 자도 하루 종일 목이 쑤셔요. 어, 좋은 마음으로 명절을 시작해도요, 몇 시간 차를 타고 내려가면 몸이 찌뿌둥합니다. 기분이 좋다가도 누가 아프더라, 누구한테 무슨 일 생겼다더라 하면 마음이 쾅 내려앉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처럼 연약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사람으로 일생을 사셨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분은 우리가 극도로 연약한 그 자리에 함께 계시는 목자이십니다. 우리 의도적으로 이 진리를 더 기억합시다. 병환 중에 있다면 우리의 연약함에 함께 계시는 예수님께 기도합시다. 환부에 손을 얹고 기도합시다. 피곤할 때에도 기도합시다. 차를 타고 긴 여정을 가야 될 때 출발 전에 기도하시고, 또 그 피곤한 여행을 지나서 웃는 얼굴로 가족들을 만나게 할 때 그 전에 주님, 나의 연약함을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예수님께 기도드립시다. 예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도우실 것입니다. 어, 문제는 저희가 다 기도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이 아침에 모여서 저희가 다 기도하러 모였는데요. 우리는 기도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삶의 배경이 식민 통치와 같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좋아지리라는 희망이 전혀 안 보이는 문제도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이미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처지는 문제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큰 무리, 어, 남성만 오천 명이다라고 다른 공관복음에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는데요. 여자와 아이들이 보통 더 많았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은 이제 일만 오천 명에서 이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아왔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지역 사람인 벳새다 사람인 빌립에게 우리가 어디서 떡을 공수해 와야 할까 물어보, 물으십니다. 벳새다는, 어, 빌립은 이 벳새다 지역을 잘 알았을 뿐만 아니라 계산에도 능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아, 우리는 이 사람들에게 줄 부스러기조차 없습니다. 예수님 공동체가 가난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지역에 이렇게 공수할 수 없을 정도의 상황이었다는 것을 이제 빌립이 명확히 보여주는 것이죠. 최선을 다했는데 안 되는 그런 경험은 우리를 낙담시킵니다. 저는요, 저희 아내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퇴근하고 이제 집에 가면 제 맡은 업무를 잘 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임무가 아니에요. 이제 제 역할은 딸을 돌보는 겁니다. 제가 딸을 돌보면 아내가 집안일 다 합니다. 저한테 손에 물을 안 묻히도록 <laughs> 참 감사하게 살고 있는데요.
근데 제가 아이를 씻기고 나면은요, 이제 제 역할은 아이를 이렇게 놀아주다가 아이를 씻기고 나오면은 이제 저도 같이 이렇게 씻고 나오는데 너무 피곤한 겁니다. 너무 피곤한 거예요. 따뜻한 물 이렇게 씻고 나왔으니까 졸음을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잘 돌봐서 가정의 부스러기라도 좀 보탬이 되고 아내를 행복하게 해줘야 되는데 자꾸 조는 거예요. 그래서 안 졸려고 이제 막 스쿼트도 하고 운동하면서 버티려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딸이 책을 읽어달라고 이렇게 누우래요. 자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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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착, 착 이렇게 책을 잘 못해요. 착, 착 이러는데 어느샌가 자고 있는 거죠. 제가 이렇게 책을 이렇게 얼굴에 덮고 <laughs> 자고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싶었는데 행복은커녕 스트레스를 주는 저 자신을 자꾸 발견을 하게 됩니다. 아, 좀 일부러 좀 웃으시면 좋겠어서 저만 웃은 것 같은데 <laughs> 가벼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만, 사실 이 부부관계에서는 이런 사소한 실패들이 쌓이지 않습니까? 이게 쌓이지 않습니까? 빌립에게는요, 이 먹을 게 부족한 게 아마 일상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가난한 환경이요. 우리에게도요, 빌립처럼 바로 계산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아주 이 사람들 조금씩만 줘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없습니다, 우리한테는. 아, 이 사람 진짜 힘든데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없다. 우리 관계가 이미 엉망이기 때문에 이걸 개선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누가 아픈데 그 사람을 위로해 줄 수 있는 힘이 나에겐 없다. 모든 힘을 다 했지만 여전히 부스럭이고 그마저도 없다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우리 온사랑교회의 몸이 아픈 환우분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저는 교육부서를 담당하고 있어서 이제 어린 친구들을 이제 많이 보는데도요, 우리 교회에 아픈 분들이 많다는 얘기를 그렇게 듣게 됩니다. 근데 그 환우분들에 대한 이야기야말로 우리가 도울 수 있는 부스러기조차 없는 영역 아닙니까? 계산이 딱 섭니다. 누가 암이라더라 하면은 우리의 마음이 팍 낙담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놀랍게도 예수님은 이러한 형편에 있는 우리 가운데 서셔서 빌립의 이야기, 부스러기도 없다라는 이 판단을 들으시고 그 다음에 함께 예배를 드리십니다. 우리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아질 거라는 희망이 부스러기조차 안 보일지라도 예수님께 나아오십시오. 예배의 자리로 나아오십시오. 예수님은 오늘 이 본문에서 굶주린 양떼들을, 부스러기도 갖고 있지 않은 양떼들을 많은 풀이 있는 풀밭으로, 피곤한 양떼들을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우리의 기도는 정직해도 괜찮습니다. 주님, 나에게는 부스러기조차 없습니다. 저 아픈 가족을 끝까지 돌볼 힘이 없습니다. 사랑이 부족하고 나도 아픕니다. 내가 몇 번이고 노력해봐도 이미 노력해봤기 때문에 오히려 사이즈가 나옵니다. 내 계산으론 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 예수님 도와 주시옵소서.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 예배할 때 우리는요, 마침내 예수님의 말씀, 이 무리를 앉게 하라 하시고 원하는 대로 먹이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내 힘이 넘칠 때, 내가 뭐든 다 잘할 때가 아니라 내가 화냈을 때, 내가 마음이 메말라서 사랑이 조금도 보이지 않을 때, 부스러기조차 없을 때 가족들과 함께 예배하는 자리를 만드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자라고 이야기하는, 예수님께 같이 나아가는 그러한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안 고쳐진 병을 갖고도 계속 기도합시다. 예수님께 나아가서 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원하는 대로 먹여주시는 것을 함께 경험합시다. 사랑이 메마른 곳에 다시 사랑이 넘쳐 흐르고, 몸이 아파서 불평과 짜증과 우울이 낙담이 가득했던 곳에 위로와 소망이 충만케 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목, 예수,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이시기 때문이죠. 어, 목사님, 하지만 예배를 드려도요, 내 삶에는 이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오병이어를 경험했지 않습니까? 그러나 제 삶에는 우리 가족이 여전히 아픕니다. 함께 예배했는데 나아지기는커녕 더 아파했습니다. 아파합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는 왜 이 사람들에게는 오병이어를 주셨으면서 우리에게는 주지 않으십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를 더 깊은 곳으로 인도합니다. 더 나은 대답이 있다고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 육 장 말씀은요, 사실 전체 본문을 쫙 살펴봐도, 저희가 읽은 본문뿐만 아니라 전체 본문을 다 살펴봐도 이렇게 상쾌한 해피엔딩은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오병이어의 현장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예배를 드린 것이죠. 예수님이 떡을 들고 감사기도를 하시고 나누고 이 먹는 이런 기적의 현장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육 장의 결말부에 와서 우리는 이 오병이어를 먹은 수많은 제자들이, 수많은 무리들이 다시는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들은요, 예수님께 이걸 구했습니다. 그냥 떡을 구하기도 했지만요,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면서 예수님, 이러한 떡을 늘 우리에게 주시옵소서라고 구했고, 그리고 오늘 우리 십오 절 마지막 본문 말씀처럼 예수님은 NO라고 대답하셨기 때문입니다. 어린아이들은요, 나에게 저것만 있으면 돼 라고 쉽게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걸 갖기 위해서 온몸을 내던지죠. 다시 한번 제 딸 얘기가 나오는데요. 제가 딸을 요즘에 이제 그 제가 맡아서 놀아주는 시간에 몸으로 놀아주곤 합니다. 그런 게 아이들 정서나 발달에 좋다고 해서 좀 거칠게 놀아줘요. 들고 던지고 빙글빙글 돌고. 아이는 그걸 되게 좋아해서요, 이걸 슝이라고 표현합니다. 슝 해달라고, 슝 슝 하면 <laughs> 제가 이렇게 안아서 놀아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요, 이 슝을 시도 때도 없이 요구한다는 게 문제입니다. 방금 밥을 먹었는데 슝! 슝! 배가 아프고 토할 수도 있잖아요, 이게. 근데 얘는 안아, 안아, 안아달래요, 먼저. 그래서 일단 안아주는 건 해주죠. 그 다음에 샹! 하면서 비명을 지르면서 자기 몸을 이렇게 던져버립니다. 자기를 돌리라고. <laughs> 저는 어떻게 할까요? 온몸을 써서 NO라고 막습니다. 우리가 크게 실망할 때는요, 우리가 그게 반드시 필요합니다라고 확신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기도하면서 주님, 이 병만 고쳐지면, 저 사람만 변화되면 충분합니다 라고 생각해서 우리는 그것을 간절히 구하고 또 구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겉보기에 우리에게 간절히 필요해 보이는 그것이 실제로 우리를 죽이는 것과 다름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함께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이에서 삼십삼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어, 화면에 준비되어 있는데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이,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 임금이 되어주세요, 이 떡을 늘 주세요 라고 기도했을 때 예수님이 NO 라고 대답하신 이유는요, 예수님이 그들을 미워하셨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임금이 되어주셔서 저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는 대, 이 요청에 NO라고 대답하신 이유는요, 예수님이 그들에게 더 나은 걸 주시기 원하셨기 때문이며 그러기 위해서는 NO라고 대답해야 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주기 원하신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잠깐 먹고 그래서 그걸로 잠깐 생명이 더 연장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기를 원하셨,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잠깐의 식민 통치에서 해방시키는 그런 출애굽이 아니라 죄와 사망의 영원한 속박으로부터 우리를 영원히 건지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의 임금이 되시고 끝없이 그들의 그 육체적인 필요만 채워주셨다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무엇이, 무엇을 하셔야 했습니까? 그들이 바라는 임금이 되지 않겠다고 no라고 대답하셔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십자가로 가셔서 자신을 참 떡으로, 생명의 떡으로 자기 자신을 찢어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는 거절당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신다고 확신합니다. 그러나 제가 제 딸이 슝이라고 하면서 계속 요구하면 잠깐의 즐거움을 요구할 때 온 몸을 다해서 그 아이의 그 요구를 거절하는 이유는 그 아이에게 건강이라는 더 큰 걸 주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끼시는 분이 아니라 후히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더 나은 걸 주기 원하시기 때문에 no라고 대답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병 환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했음에도 예배했음에도 당장 고쳐지지 않는 게 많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나은 것을 주기를 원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영생을, 그리고 죄와 사망의 속박으로부터 자유를 주실 계획이 우리 눈에는 다 안 보이지만 예수님께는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저희 할아버지 이야기로 어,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어, 제가 약 이 년 전쯤부터 건강이 급격하게 악화되기 시작하셨습니다. 어, 당뇨를 좀 오래 앓으셨는데요. 이제 한쪽 눈이 거의 안 보이시고 또 이제 한쪽 무릎이 이제 어, 어려우셔서 걷지를 못하십니다. 저희가 찾아뵈어도요, 그게 확 느껴지는 게 예전엔 그래도 같이 어디를 좋은 데를 다니셨는데요. 이제 휠체어 없으면은 못 다니시고 몸이 워낙 안 좋으시니까 식당 정도 같이 가는, 어, 또는 그마저도 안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신 경우가 많습니다. 종종 전화드려서 이제 할아버지와 통화를 하다 보면은요, 손주로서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게 참 속상합니다. 기도를 해드리는데요, 좀 어떠신지 여쭈어보면 분명 지난번 통화에서도 기도를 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더 나빠졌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이 no라고 대답을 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할아버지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부스러기조차도 없다는 이 기도를 드리는 중에요, 예수님은 저와 할아버지의 소망이 되셨습니다. 저는 할아버지의 겉사람이 날로 약해지지만 오히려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며 더욱 그렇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끝까지 가족들을 하나님 허락해 주신 날 동안 더 사랑할 힘을 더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랑하시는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지금은 몸이 아파서 당신의 손주와 당신의 증손녀를 안아주고 놀아주는데 충분한 능력을 갖고 있지 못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천국에서 영원히 건강하고 힘 있는 몸으로 영원히 사랑해 주실 것을 함께 꿈꾸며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요, 어, 굉장히 비참하고 힘든 것처럼 이렇게 통화를 시작했다가 기도하고 서로 깊이 사랑하면서 소망 가운데 끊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이 no라고 대답하실 때 더 기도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마침내 그분의 no가 우리에게 떡주기 거부하시는 어, 그런 매정함이 아니라 우리에게 자기의 살을 찢어서 영생하는 떡주기, 떡 주시는 사랑이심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no를 통하여 더 깊은 사랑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